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정 잘 지내셨나요? 연휴 잘 지내고 계신지요? 구정에 먹은 찐 살을 체중 조절하고 싶으신 분은 단백질 쉐이크를 제가 순옥이 다이어트에서 소개해드려요. 단백질 쉐이크를 아침 저녁으로 두 끼로 드신다면 식단 조절이 가능합니다. 여기에 더불어 운동과 코칭이 필요하신 분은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전화나 문자 신청 부탁드립니다. 코칭이 필요하신 분은 콜해주세요. 그럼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